요즘 댓글창 정말 무섭습니다. 따뜻한 노래 한 곡이 사람들을 울리기도 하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마음을 찢어놓는 칼날이 되기도 하니까요. 손빈아의 신곡 러브 멜로디가 공개된 뒤 딱 그랬습니다. 듣자마자 눈물이 났다는 반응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번졌고 발매 삼 일 만에 음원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면서 발라드 트롯의 결이 또 한 단계 올라갔다는 평가까지 나왔죠. 그런데 그 달콤한 멜로디가 퍼지는 속도만큼 이상할 정도로 거친 말들이 더 빠르게 따라붙었습니다. 관계자들 얘기를 종합하면 신곡 공개 다음 날부터 손빈아를 향한 악성 댓글이 체감상 폭발 수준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어떤 쪽에서는 평소 대비 약 스무 배까지 튀었다는 말도 나와요. 내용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외모를 깎아내리는 조롱, 음색을 비틀어 평가절하하는 말, 가창력을 억지로 희화화하는 표현, 작곡이 누가 해줬다 순위는 줄세우기다 같은 확인되지 않은 루머, 그리고 팬덤 전체를 향한 모욕까지. 심지어 공연 중 있었던 장면들을 맥락 없이 잘라 비런 사람이다라고 몰아가는 식의 상상과 왜곡도 섞였다고 해요. 여기서 포인트는 닥풀이 많아졌다가 아니라 닥풀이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업계 한 관계자는 문장 패턴이 비슷하고 올라오는 시간대도 일정하며 반복되는 키워드가 있다고 말합니다. 즉, 우연히 흥분한 몇 사람이 던진 말이라기보다 누군가가 분위기를 만들고 파도를 키우는 듯한 흔적이 보였다는 거죠. 물론 이런 부분은 수사로 확인돼야 합니다. 하지만 팬들도 스태프들도 그 공기를 바로 느꼈다고 합니다. 촬영 현장에서 만난 스태프는 태진 씨는 누구보다 예의 바르고 현장 매너가 확실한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붙는 말들이 너무 비현실적이라 더 화가 난다고 했다더군요. 그리고 결국 조용하던 팬덤이 움직였습니다. 손빈아 팬덤 선샤인은 원래도 긍정적인 응원 분위기로 유명하죠. 웬만하면 맞대응을 자제하고 좋은 말로 덮자는 쪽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선을 넘었다는 목소리가 커졌어요. 악성 댓글이 당사자를 넘어 가족, 고향, 지인, 그리고 팬덤 전체로 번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욕먹는 건 참겠는데 가족을 건드리는 건 절대 못 참는다는 말이 실제로 나올 정도였다고 해요. 그때부터 선샤인 안에서는 자발적인 증거 수집팀이 꾸려졌습니다. 캡처를 모으고 게시 시간과 링크를 정리하고 반복 계정과 유사 문장을 비교하는 식으로 자료가 쌓였죠. 이 작업이 단순한 분노 표출이 아니라 법적 대응을 염두에 둔 체계적인 정리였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자료가 한 곳으로 전달됩니다. 바로 하선호 변호사 사무소.
연예인 악플 대응 분야에서 강경한 태도로 이름이 자주 오르내리는 인물로 이전 사건들에서 다수의 악플러에게 형사 절차와 손해배상까지 이어지게 만들었다는 평가가 따라붙습니다. 이번에도 방향은 명확했습니다. 하 변호사 측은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모욕에 해당하는 게시물에 대해 민사와 형사 절차를 함께 검토하고 관용 없이 진행하겠다는 취지의 공지를 올렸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사과문으로 끝내자는 분위기를 기대하는 사람들에게는 냉정한 메시지였죠. 인터넷에서 흔히 보이는 장난이었다, 감정적으로 썼다 같은 변명이 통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온라인 공간이라도 책임은 남고 기록은 캡처 한 장으로 오래 남으니까요. 하 변호사 쪽에서 강조한 취지도 한마디로 정리됩니다. 악플은 표현이 아니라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는 행위라는 것. 더 놀라운 건 이미 일 차로 특정된 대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관련자들 말로는 최초 고발 검토 대상이 열일곱 명까지 추려졌고 추가로 계정과 아이피 추적이 진행되는 단계라고 합니다. 물론 구체적인 신상은 수사 절차에서 확인될 사안이지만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제는 진짜로 선을 그었다는 것. 댓글창에서 던진 한 줄이 휴대폰 진동 대신 경찰서 출석 요구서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경고죠. 정작 손빈아 본인은 이런 소동에 대해 공개적으로 크게 말하는 편이 아니라고 해요. 주변 사람들이 전한 분위기를 들어보면 그는 결국 무대에서 더 좋은 걸 보여주면 된다는 식으로 스스로를 다독이면서도 자신보다 팬들이 상처받을까봐 그걸 더 걱정했다고 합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태도가 오히려 법률 대리인과 팬덤의 결심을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런 사람이 왜 공격받아야 하냐는 분노가 그럼 우리가 지켜야 한다는 행동으로 이어진 거죠. 특히 논란의 불씨가 커진 시점이 팬들과 함께한 러브 멜로디 데이트라는 이름의 일정 직후였다는 점이 사람들의 촉을 더 세우게 합니다. 그날 현장에 다녀온 팬들은 손빈아 이 노래 사이사이에 농담도 하고 질문도 받아주고 분위기가 정말 편안했다고 기억하더라고요. 말 그대로 데이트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을 만큼 다정한 시간이었는데 그 따뜻한 장면들이 올라오자마자 댓글창이 갑자기 얼어붙었다는 겁니다. 영상 아래에는 응원과 감탄이 줄을 잇는 동시에 같은 톤의 비난이 연달아 끼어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마치 누군가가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지금이야 하고 신호를 준 것처럼요. 흥미로운 건 악플의 문법이 비판이 아니라 낙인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나는 이 부분이 아쉽다가 아니라 저 사람은 원래 그렇다로 규정해버리는 방식.
사람을 한 문장으로 고정시키면 그 뒤에 어떤 해명도 소음처럼 들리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낙인은 종종 팬덤을 갈라놓는 데 쓰입니다. 팬들이 문제다, 팬덤이 유난이다 같은 프레임을 만들어서 당사자보다 주변을 먼저 흔들어 버리는 거죠. 실제로 이번에도 손빈아 개인을 겨냥하던 댓글이 어느 순간 너희 팬들이 더 싫다로 방향을 틀었다고 전해집니다. 공격 대상이 확장되는 순간 갈등은 급격히 증폭됩니다. 마치 불이 가구를 태우는 게 아니라 집 전체로 번지는 것처럼요. 그래서 선샤인 내부에서 나온 대응 방식이 꽤 현대적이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단순히 맞댓글을 달지 않았고 감정적 설전을 키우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증거를 분류하고 반복 계정의 활동 패턴을 체크하고 플랫폼 신고 내역까지 정리했다고 해요. 어떤 팬은 캡처는 기본이고 유알엘과 게시 시간, 닉네임 변경 흔적까지 남겨야 한다고 말했을 정도라니까요. 좋아하는 사람을 지키는 방식이 예전처럼 소리가 아니라 데이터가 된 거죠. 한편 안티 쪽 반응도 꽤 다양하게 흘러갔다고 합니다. 법적 대응 소식이 돌자마자 태도를 바꾼 계정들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가장 먼저 나왔고요. 급하게 게시물을 지우거나 계정을 비공개로 돌리거나 내가 한 말은 의견이었다는 식으로 선을 긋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다고 해요. 반대로 더 자극적으로 몰아붙이는 계정도 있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어차피 못 잡는다, 다 고소해봐라 같은 말로 도발하는 식이죠. 그런데 이런 도발이 왜 위험하냐면 수사 절차가 시작되면 그 도발 자체가 반복성과 낙이성을 보여주는 근거로 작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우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누군가는 캡처를 끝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포인트 하나, 댓글을 퍼나르는 행동도 때로는 책임의 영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허위 사실이 섞인 글을 그대로 공유하거나 출처를 알 수 없는 캡처를 진짜라던데 라는 말과 함께 확산시키는 순간 의도와 상관없이 피해를 키우게 되죠. 요즘 분쟁에서 자주 나오는 게 나는 처음 쓴 사람이 아니다라는 변명인데 온라인에서는 확산자 역시 문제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자극적인 말일수록 한 번 더 확인하고 멈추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하선호 변호사가 이번 일에서 상징적인 인물로 떠오른 것도 그 때문입니다. 대중은 법률 문장을 다 읽지 않습니다. 대신 어떤 사람이 나섰는가를 보고 사건의 무게를 직감하죠. 강경 대응으로 알려진 변호사가 전면에 나오면 그 자체가 일종의 경고등이 됩니다.
여기부터는 장난치는 구간이 아니다라는 신호. 그래서인지 소식이 퍼진 뒤 댓글창의 온도가 잠깐 바뀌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하루 전까지만 해도 쏟아지던 조롱이 갑자기 줄고 대신 진짜 진행되는 거냐, 어디까지 가는 거냐 같은 탐색 질문이 늘었다는 거죠. 공포가 아니라 현실 감각이 돌아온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남습니다. 왜 하필 러브 멜로디 이후였을까요? 대중문화에서 흔히 보이는 공식이 있습니다. 누군가 올라갈수록 그 사람을 끌어내리려는 손이 많아진다는 것. 러브 멜로디의 초반 반응은 신곡치고도 속도가 빨랐고 방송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성이 크게 붙었습니다. 이건 축하받을 일인데 동시에 경쟁 구도가 민감한 장르에서는 견제의 신호탄이 되기도 하죠. 팬덤이 커질수록 마찰도 생깁니다. 새 강자가 등장하면 왜 저 사람이? 라는 질문이 질투로 바뀌고 질투는 가장 손쉬운 방식, 익명성을 타고 댓글로 흘러갑니다. 또 하나는 흠집내기의 심리입니다. 손빈아은 강점이 분명한 타입으로 평가됩니다. 고음만이 아니라 중저음까지 스펙트럼이 넓고 방송에서 감정선을 절제하며 품위를 유지한다는 말을 자주 듣죠. 논란을 자극적으로 소비하지 않고 맞대응도 거의 하지 않으니 공격하는 쪽에서는 반응을 끌어낼 소재를 찾기 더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게 루머입니다. 사실관계가 불분명할수록 퍼지기 쉽고 반박하기도 번거롭거든요. 줄 세우기, 비하인드 백 같은 단어는 그런 루머가 가장 좋아하는 포장지입니다. 하지만 법의 관점에서는 다릅니다. 내가 그렇게 느꼈다는 말로 모든 게 면책되진 않아요. 단순한 평가와 모욕, 사실 주장과 의견 표현은 경계가 있고 특정인을 사회적으로 깎아내리거나 허위 사실을 퍼뜨리면 책임을 져야 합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집단 공격이 이뤄지고 계정을 바꿔가며 지속된다면 상황은 더 무거워질 수 있죠. 팬들이 증거를 모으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감정의 싸움이 아니라 기록의 싸움으로 끌고 가겠다는 뜻이니까요. 사실 이런 사건이 반복되는 이유는 악플이 너무 싸고 빠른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클릭 몇 번이면 기분을 망가뜨릴 수 있고 익명이라는 가면이 죄책감을 줄여주죠. 게다가 알고리즘은 갈등을 좋아합니다. 댓글 전쟁이 벌어지면 조회수와 체류 시간이 늘고 그 결과 더 많은 사람에게 노출되는 악순환이 만들어집니다. 결국 누군가의 상처가 플랫폼의 트래픽으로 환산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악플을 단속하는 문제는 한 사람의 명예를 지키는 것을 넘어 온라인 문화 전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작업과 연결됩니다. 이번 러브 멜로디 사태가 시사하는 건 팬덤과 법률이 손을 잡는 순간 게임의 룰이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연예인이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왜 유난이냐는 소리를 들었고, 가만히 있으면 긴장한 거냐는 소리를 들었죠. 어느 쪽이든 손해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제삼자의 언어, 즉 법률의 언어로 문제를 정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언어는 차갑지만 공정합니다. 좋다 싫다가 아니라 위법 비위법으로 선을 긋는 거니까요. 그리고 선이 그어지는 순간 익명 뒤에서 놀던 사람들은 더 이상 관객이 아니라 당사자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사실 딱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 조직성 의혹이 수사 과정에서 어디까지 드러나느냐입니다. 비슷한 문장, 같은 시간대, 반복 계정이 정말로 한 줄로 연결되는지, 아니면 우연이었는지. 둘째, 법적 절차가 실제로 어떤 결과를 내느냐죠. 고소 고발이 접수되면 플랫폼 사업자에게 자료 보존을 요청하고 작성자 특정 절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삭제했으니 끝이 아니라 삭제했어도 이미 남았다라는 현실을 체감하게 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셋째, 이 대응이 손빈아 개인을 넘어 트롯 가요계 전반의 댓글 문화에 어떤 기준을 남기느냐입니다. 한번 판이 커지면 비슷한 공격을 받던 다른 아티스트들도 우리도 움직이자로 방향을 틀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건 악플 전쟁이 벌어질 때 가장 큰 피해자는 늘 침묵하는 다수라는 점입니다. 음악을 좋아해서 찾아온 사람들은 댓글창에 도끼에 질려 뒤로 물러나고 남는 건 더 큰 소리만 내는 극단의 말들입니다. 결국 작품을 즐길 권리가 빼앗기는 거죠. 그래서 이번 사건의 결론이 단지 누군가의 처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말로 문화를 만들 것인가라는 질문까지 이어졌으면 합니다. 손빈아의 러브 멜로디가 사랑을 노래한 것처럼 그 사랑을 소비하는 공간도 최소한 사람을 존중하는 규칙 위에서 돌아가야 하니까요. 무엇보다 씁쓸한 건 공격하는 쪽이 허점을 찾지 못할수록 더 자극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흠이 없으니 흠을 발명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니라 사실과 루머를 가르는 냉정함입니다. 여러분이 남기는 한 줄의 응원 댓글, 노래 좋다 오늘도 힘났다 같은 짧은 말이 의외로 큰 방패가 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재미로 던진 조롱 한 줄은 생각보다 무거운 부메랑이 돼 돌아올 수 있고요. 결국 이 판을 바꾸는 건 거창한 영웅이 아니라 댓글창에 들어오는 우리 모두의 선택입니다. 지금 손빈아는 아마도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한쪽에서는 소란이 커지지만 결국 아티스트가 할 수 있는 가장 강한 대답은 다시 노래로 관객을 설득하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그 노래를 지켜주는 건 팬덤만이 아니라 그 음악을 즐기는 대중 전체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께 하나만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연예 뉴스는 어떤 모습일까요? 누군가의 재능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무대를 이야기하는 뉴스일까요? 아니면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말들이 더 크게 소비되는 뉴스일까요? 러브 멜로디는 제목 그대로 사랑을 노래합니다. 그런데 지금 벌어지는 일은 사랑이 얼마나 쉽게 증오로 바뀔 수 있는지 보여주는 반대편 멜로디이기도 하죠. 이 사건이 단순한 소란으로 끝나지 않고 댓글 문화의 기준을 한 번 더 올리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손빈아 이 결국 다시 노래로 사람들을 위로하듯 우리도 말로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대신 말로 누군가를 세워주는 쪽을 선택했으면 합니다.